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전라북도 고창군. 농사지은 첫 열매를 정성껏 드리는 성도들의 소박한 고백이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담벼락 아래 작고 보잘것없는 꽃이지만 예수의 진한 향기를 내는 교회. 크고 화려한 건물, 세련된 인테리어, 실력 뽐내는 성가대도 없기에 모든 걸 혼자 해내는 김원호 목사입니다. 파라과이에서 이민 생활을 하던 중 은혜받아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된 김 목사는 자원하여 시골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예, 우리 만세반석교회는 하나님께서 참 사랑하시는 교회라고 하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만세반석교회가 상처가 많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참 상처 입고 나간 성도들도 있고 또 실족당해서 나간 성도들도 있고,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만세반석교회를 참 사랑하시는 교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성도들도 참 좋고 서로서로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참 좋습니다. 우리 교회가 비록 적고 시골 교회지만은 그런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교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몇 안 되는 노인들이 음정박자 안 맞는 찬송을 불러도 은혜가 넘치고 성도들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교회지만 시급하고도 중대한 기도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지반 침하와 함께 예배당 곳곳이 갈라지며 붕괴의 위험에 놓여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교회에 중요한 손님을 초대했습니다. 전문가에게 건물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예, 그러시죠.
요 교회 문제점이 좀 많으시다며.
예, 교회 문제점이 많아서 좀 사장님이 좀 확인 좀 해주시고 좀 좋은 조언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하자난 데가 어디가 많으신가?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심각한 교회 내부, 벽이 갈라지고 금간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이제 이 벽 쪽으로 지금 예, 그래 많이 갔는데 임시 나무를 해놨지만은 이게 무슨 도움이 될런지.
예, 예. 크랙이 많이 갔네. 예, 예, 예.
예, 그리고 예, 예,
지붕에서 누수가 되니까, 지붕에 누수가 되니까 이게 크랙이 가고 벽 쪽으로 물이 타고 들어와요, 이게.
예,
이게 이제 적벽돌이라, 빨간 벽돌이라 이게 물을 먹어요.
예,
흡수를 하기 때문에 벽에 그래서 크랙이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게 또 지붕에도 저 물을 또 많이 먹으니까 하중에 또 무게도 있고 거의 다 보면은 이게 노후돼 갖고 교회도 좀 오래된 교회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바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럼 뭐 이런 경우는 지금 어떤 우선적으로 뭐 조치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 상태 같으면요, 리모델링 하셔야 되고, 예, 리모델링을 하시게 되면 오로지 지붕이 노후돼서 그렇다는 얘기죠.
예, 예. 아이고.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여름에 비가 많이 이제 내리면은 이제 이 바닥이 이제 주로 이제 이쪽에 이제 좀 물이 이제 예, 이거 찰랑찰랑 이제 스며 들거든요.
네. 네. 이게 바닥에서 이제 이게 물이 솟는구나.
예.
솟으니까 그래야 되는 이게 바닥 자체도 방수를 또 하셔야 되고.
예, 예, 예. 이쪽이 주로, 예. 예, 예. 그럼 뭐 이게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총체적으로 지금 이거 뭐 아주 그냥 그 공사가 좀 커지겠네요.
예, 크죠. 이 상태 같으면.
아이고, 참. 뭐 내가 지금 제일 심각한 게 지금 이제 이 여기하고 이제 여기가 지금 제일 심각해서 이걸 좀 한번 좀.
네. 예, 예. 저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지붕 하중에 이제 물을 지붕이 많이 먹으니까 물 하중이 무거우니까 이게 버티다 버티다 벌어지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제 자꾸 이제 벌어지기 때문에 일단 임시 방편으로 나무라도 이렇게 해놓으면 좀 그래도는 자꾸 벌어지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
예, 예. 예. 예, 예. 하시는 데까지는 해보셨는데 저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예, 저는 이제 전문가가 아니니까 하는 데까지 하면 돼.
예, 의미가 없으시고.
참.
자, 목사님 외부로 한번 나가서 한번 보게요.
예, 예.
네.
한번 가시죠. 그러면 지금 저 위에 저기로 지금 물이 그 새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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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로.
그리고 이 벽 쪽으로도 다 이게 크랙이 다 갔잖아요.
아, 위에서.
위에서 물을 먹어요.
예.
위에서.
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상태 여기 다 실리콘을 이게 다 잡아놨잖아요. 이게 다.
예.
이게 지금 한 군데 튀어나왔잖아요. 이게 돌출돼 있잖아요.
예.
돌출.
예, 예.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는 예배당 건물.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뭐 안 새게끔 해놓으라고 뭐 바르긴 바르셨네.
예, 그 방수액을, 방수 이제 제 나름대로 좀 이게 너무 심각해서 방수액을 몇 통 사가지고 발랐는데 그게 이게 무슨 의미가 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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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가 안 되죠.
예.
이게 심각한 상태, 이거는 지붕으로다가 덮으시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임시로 김 목사가 여기저기 손을 보긴 했지만 당장 공사가 필요한 상황.
지금 여기서 이제 새서 저 화장실로 밑에 이제 화장실로 물이 또 이제 거리 이제 샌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게 여기서 지금 종탑 거기도 보니까 물이 새게 돼 있더라고요.
예. 고생도 많이 하셨네. 이거 실리콘으로 다 떼어갖구만 이거. 매지마다 매지마다 이거 다 실리콘으로 다 떼었네 이거.
근데 그
하루라도 빨리 보수공사를 해야 하지만 큰 공사비를 감당할 수 없어 오늘까지 미뤄왔습니다.
지금 상태로서는요, 상태가 조금 심각한 상태죠. 이 상태 같으면요, 리모델링을 아니면 뭐 돈이 많으시다면은 새로 뜯고 부시고 새로 지으면 좋은데 재정 그 정도 재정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재정이 안 되시면은 예를 들어서 이걸 뭐 리모델링 하는 수밖에 없어요. 심각하다. 내가 생각할 땐 심각하죠. 심각한데 물론 교회 재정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건물 노화와 건축 당시 부실 공사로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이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네네. 네.
예. 아이고 참, 이렇게 문제가 심각하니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날은 차가워지는데 난방 없이 무너져가는 예배당에서 겨울을 보낼 생각을 하니 김 목사의 한숨이 깊어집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제가 매일 아침마다 나와서 자꾸 보는데 자꾸 벌어지니까 매일같이 몇 밀리씩이라도 이제 벌어지는 걸 자꾸 눈으로 보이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는지. 벽이 갈라진 걸 보니 너무나도
벽이 갈라지고 무너지는 교회지만 하나님께서 맡기셨기에 김원호 목사는 이 교회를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뭐 시골교회 뭐 다 그렇겠지만은 영혼을 바라보면은 또 마음도 아프고, 그래서 제가 여기 교회에 왔을 때에 제일 가슴이 아픈 건 이제 물론 교회도 이제 이렇게 힘들지만은 상처 입고 나간 성도들이 또 있고 또 실족당해서 나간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이제 회복시키는 게 참 목사가 할 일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 와서 지금 기도 사역도 그렇고 이제 모든 것이 이제 그쪽으로 맞춰지기 때문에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걸 빨리 어떻게 좀 조치를 취했으면 하는 이제 그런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다.
날마다 교회가 무너지는 상황이지만 그 가운데도 영혼을 먼저 생각하는 김 목사. 하루빨리 이 문제가 해결되어 많은 영혼들과 안전하게 예배할 그날을 기대합니다. 그날 오후, 교회 걱정은 잠시 잊고 외출을 합니다. 어느 밭에서 수확을 한다는 소식을 들으면 일손을 더하기 위해 모든 일정을 뒤로하고 달려오는데요.
예, 지금 음료수 좀 샀습니다. 여기 이제 일하시는 분들 한 병씩 좀 드리려고, 예, 그래서 이거 사서 또 이분들하고 또 일하면서 교제 나누고 또 좀 복음도 전하고, 예, 그러기 위해서 지금 왔습니다. 예.
늘 두 손은 무겁게, 마음은 가볍게 마을 분들에게 다가갑니다.
할렐루야. 예, 고생하십니다. 예, 하나 이제 드시고, 예, 권사님, 예, 여기, 예. 많이 잡어요. 권사님도 일찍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옷 직장 안 갔어요?
목사 타이틀은 내려놓고 손을 보탠 덕에 농사꾼 경력도 제법 쌓였습니다.
예, 할 일이 있으면은, 예, 와서 이제 같이 이제 협동하고 있습니다. 교제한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또 그렇게 해서 또 교회에 좋은 좀 이미지도 좀 나누고, 예, 그래서 되게 이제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귀농한 분들이 자꾸 그 이게 잘 안 돼, 화합이 안 되고 하는 그런 게 있다 그래서, 예, 그런 거를 우리가 좀 스스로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동네 분들하고 좀 이제 교제를 좀 나누기 위해서 이제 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밭에 가서 일손을 도우며 나누는 교제는 시골교회 목회자만의 특권. 이런 만남 가운데 크고 작은 기쁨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 집에 들어오실 확률은 뭐 그리 많지 않겠네.
예? 요리 이제 모시고 오라고 하면 모시고도 온디 지난번에 추석에 모시고 왔어요.
예, 예. 예, 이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 다음 세상 가서는 좀 이제 편하게 사셔야 되잖아요. 예, 거기 자 그건 이제 거기 어딜까요?
그래야죠.
천국밖에 더 있어요.
예?
천국밖에 더 있냐고 다음 세상. 예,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 제일 기쁜 게 뭐냐?
예.
기쁜 게 뭐냐? 추수감사절에 오시겠다는 그 소리에 내가 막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몇 번 나는 언제가 이제 저
응.
추수감사절에는 교회에 오겠다는 약속. 오늘 이 밭에서 그 어떤 열매보다 크고 달콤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얻었는데요. 이렇게 또 한 알의 밀알을 심는 농부의 마음을 깨닫습니다. 시골 목사의 하루는 누구보다 바쁩니다.
양림 언니!
밭일 후 피곤할 법도 하지만 또다시 누군가의 집을 찾았는데요. 익숙한 듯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고, <laughs> 잘 계셨어.
시골교회는 성도 대부분이 노인이다 보니 몸이 아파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성도들 가정 심방도 중요한 사역 중 하나입니다.
이제 약으로 사셔야 돼. 기도하고 약으로 사셔야 돼.
안 잊어버려. 내게 강 같은 사람, 내게 강 같은 사람, 그럼 기도하고 막 그 기도로 집에 기도하고 우리 기도하고 방이 아빠.
그럼 이제 저기 이제 조금 어지럽지 않으면은 이제 우리 교회 또 한 번씩 이제 오셔야지.
근데 내가 영감 그런데 병원에
몸이 아픈 가운데 믿음을 잃지 않도록 예수님의 사랑과 위로를 전합니다.
예.
내게 강 같은 사랑, 내게 강 같은 사랑, 뭐 내게 강 같은 사랑, 내게 강 같은 사랑, 다 그냥
내게 강 같은 평화, 같은 평화. <laughs> 자, 기도할게요.
기도 언니 어디가 제일 빨리 건강 달라고.
기도. 예, 내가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김양림 집사님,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교회 집사의 직분을 가지고 하나님 신앙생활 하셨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이제 참으로 많은 세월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하루속히 어지럼병 고쳐주셔서 우리 교회 하나님의 출석하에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주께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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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그래야만 우리가 함께 섬기며 사랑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이 가정이 하나님 우리는 잠시 왔다 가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함께 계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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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집사님, 우리를 위해서 잠깐 기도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오케이, 그냥 기도.
주여 하나님 아버지가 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 게 천지 만물을 다 보고 있은 게 잘 우리 옥에 돌려주시고 심어주시고 잘 키워주십시오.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바빴던 김 목사의 하루가 끝이 납니다.
다음 날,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새벽, 만세 반석교회가 새벽을 깨웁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비록 성도 몇 명밖에 되지 않는 조촐한 기도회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은 어디에도 뒤지지 않습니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모두들 농사일에 바쁘고 몸은 피곤하지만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지금 전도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저녁마다 또 아침마다 전도 대상자들 이름을 부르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 성도들 가정이 회복되기를 위해서, 회복돼야 됩니다. 네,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교회 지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쳐야 될 부분도 많고 수리해야 될 부분도 많고, 그래서 인테리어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교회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은 역시 예배당 건축 문제. 사람의 생각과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온 성도가 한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 교회를 이곳에 세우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다 금이 가고 이렇게 고쳐야 할 곳이 많은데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 교회 지켜주시고 고쳐주시고 우리 목사님 소원 성취 이루어 주십소사 하고 기도했어요. 벽뿐만 아니라 새벽에 이 기도를 하려고 걸어오거든요. 한 10분 거리나 된 게. 그러는데 십자가 불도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보다 목사님 이렇게 십자가 교회 불이 있어야 되는데 불이 없어서 너무나 안타까워요. 이 앞으로 이 교회가 튼튼히 잘 세워져 가야 할 텐데 다 할머니들이 돈이 <laughs> 어디서 나오겠어요. 이 성도도 몇 분 안 되는데 다 이 노인 권사님들인데 재정은 없고 교회는 이렇게 참 너무나 이렇게 보수를 해야 할 때는 많고 목사님 사모님이 이렇게 걱정하시는 걸 보면 물질적으로 크게 도와줄 수도 없고 시골에서는.
하루빨리 예배당 건축 문제가 해결되어 안전하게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벽 예배 후 김 목사가 찾은 곳은 마을 회관. 오늘 사역의 시작은 경로당 청소입니다. 어르신들을 만나기 위해 경로당을 자주 들리면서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청소를 하면 좋겠다는 마음이 생겨 자원해서 매주 새벽에 나와 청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는 늘 일손이 부족하다 보니 이렇게 청소만으로도 교회 이미지가 많이 좋아졌는데요. 시골 목회를 시작하고 손에 물 마를 날 없지만 기쁨으로 감당하는 김 목사만의 이유가 있습니다.
힘이 들죠. 이제 여기뿐만 아니라 저 밖에까지 다 이제 돌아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힘이 들죠. 그래도 해야 되죠. 이제 맡겨진 사명이니까. 예, 하나님 또 이런 일을 통해서, 작은 일을 통해서 마음의 문을 닫아놨다가 지금 제가 이제 이런 작은 일을 이제 하는 걸 봐서 통해서 이분들이 이제 마음을 이제 문을 여는 것을 지금 요즘 확인합니다.
김 목사는 그렇게 가장 낮은 자리에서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봉사와 섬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낮 시간이 되면 동네는 더욱 조용해집니다. 바쁜 농사일 때문에 사람을 만날 수 없는 이 시간에도 김 목사의 사역은 계속되는데요.
사랑의 하나님, 이 영혼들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빈집을 돌며 축복기도도 하지만 마을 사람들 집과 이름도 외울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가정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께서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농사일이 바쁜 마을 사람들에게 한 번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빈집 방문을 시작했는데요. 씨 뿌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추수할 날이 오리라 믿습니다.
예, 오늘 이제 전도지 전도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람을 못 만나기 때문에 이제 만나면은 우리가 이제 복음 전하고 드리는데, 이제 여기 시골은 거의 뭐 농사일 나가기 때문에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함에다 꽂고 우리가 기도하고, 예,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없으니까 차에다 하나 꽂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차 문 열면은 한번 봐야 되니까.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보면 또 보고 전도지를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사람들이 돌아오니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그날까지 김원호 목사는 날마다 이 길을 걷고 또 걸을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잠깐 왔다가는 나그네 인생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사역을 맡겨주시고 이곳까지 보내주셔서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사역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또 오래됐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고쳐야 될 부분들도 많고 수리해야 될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지 않았습니까? 교회가 갈라지고 있습니다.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하오니 우리 교회가 인테리어가 돼서 아름답게 든든하게 세워져서 하나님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해 주실 걸 믿고 우리는 감사하며 기도드릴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시고 하나님 하나하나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고 있는 김원호 목사의 사역을 위해, 그리고 예배당의 건축이 속히 해결되어 모든 성도가 올겨울 따뜻하고 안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